사망의 권세가 주님 가두나 예수님 일어나 부활하셨네. 부활하신 주 승리하셨네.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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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어두운 무덤에 갇히었으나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셨네. 부활하신 주 승리하셨네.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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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우리의 죄사슬 풀어주시고 자유를 주시니 영생이로다. 부활하신 주 승리하셨네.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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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주 싸움 끝내고 승리하시니 부활의 우리 주 영광이로다. 부활하신 주 찬양할지라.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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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부활하신 주 승리하셨네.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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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부활하신 주 찬양할지라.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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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
할렐루야 그 기쁨의 찬송을 그 영원 불변한 감사의 찬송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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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르게 하옵소서. 찬송을 찬송을 받아 홀로 받아 주옵소서. 할렐루야 할렐루야. 부활하신 주, 부활하신 주, 승리의 영광 부활하신 주, 부활하신 주 찬양할지라 찬양할지라 부활하신 주 찬양할지라 찬양할지라 부활의 영광 기쁜 감사로 찬양할지라. 찬양할지라 찬양할지라 생명의 부활의 승리를 찬양할지라 영원토록. 찬양할지라 찬양할지라.
나의 생명 부활의 영광 승리의 영광 우리 가정의 생명 이 땅의 모든 생명 부활하신 주 부활하신 주 생명을 얻도록 부활하신 주 찬양할지라 찬양할지라 승리의 노래로 부활의 영광의 노래로 그 감사와 기쁨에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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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를지어다 노래를 부를지어다. 성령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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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미암아 더욱 높은 목소리로 부를지어다 부를지어다. 부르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부름받아 부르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그 부활의 영광으로, 그 감사와 기쁨의 영광으로 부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그 찬송과 그 영광의 찬미와 그 모든 찬양에 그 부르는 모든 노래, 그 기도의 영광을 홀로 받으시옵소서, 홀로 받으시옵소서. 내 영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기뻐하오니 그 영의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강건히 승리하며 부활의 영광, 그 승리를 얻음에 합당한 영광을, 승리의 영광을 홀로 받으시옵소서, 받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선포하며 축복하며 사랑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